지방 중소도시 살고 있는데 진짜 연애하기 너무 어렵다. 지방 중소도시인데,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사람은 서울로, 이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괜히 트렌드에 역행하려 하지 마세요. 이대로 혼자일까 무서워. 그렇진 않아요. 아직 가능합니다. 더군다나 부모님이 성직자시다 보니까 부담스러워하진 않아요. 당연히 할 수 있고 용기를 가지시라. 용기를 가지시라. 지금 지방의 솔로 남녀분들이 약간 조금 한마디로 말해서 애가 타는 상황일 수 있다. But요. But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만나면 돼요. 뭐다? 인연을 만나면 되기 때문에 인연을 그럼 어디서 만나야 되냐? 지역의 거점, 지역의 거점, 뭐 시내가 결국에 지역이겠죠. 그리고 회사, 학교들을 총동원해서 만나라. 그 방법밖에 없고, 정 안 된다 하면은 서울에 잠시 서울에 올라온 수밖에 없어요. 혹은 수도권. 네, 올라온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짝을 만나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사실 서울에서 소개팅하고 장거리 부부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또 지방에 최대한 찾아보고 없다 없다 해서, 그러니까 마음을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노력을 해봐라. 댓글 같은 거 볼까요? 댓글이 지금 달려있진 않은데, 그러니까 지방 중소도시 고충을 잘 아는데 최대한 그 지역의 회사, 학교 그리고 그 시내를 공략해 본 다음에 안 된다면 서울로 올라와서 만난 다음에 장거리 부부로 해도 아주 문제가 없는 세상이다. 디지털 세상이기 때문에 롱디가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근데 사람들이 문제가 생기면 롱디 탓을 해서 롱디가 문제가 많아 보이는데 그렇진 않다. 그러니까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봐라.